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부사관의 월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게 직업 군인 하면은 사실 떠오르는 단점이 꽤 많이 있죠. 근데 그 단점들 중에서도 이제 대표적인 게 월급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직업 군인이 박봉이다, 월급이 너무 적다, 그런 걸로 유명하잖아요, 실제로. 그리고 진짜 그렇게 많이 벌지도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많이 버는 건 아닌데 또 생각보다 그렇게 적게 벌지는 않는다. 좀 이 말을 저는 하고 싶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좀 반박을 많이 할 수도 있어요. 일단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는 제가 4년차 때 받았던 연봉을 바로 그냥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저는 4년차 때 정확히 3,700을 조금 넘게 받았습니다. 세전으로요. 이게 왜 4년차를 제가 얘기를 하냐면은 제가 그 작년인가 올해 초인가 어쨌든 그때쯤에 이게 청년 적금이었나? 그거라 해가지고 그냥 은행 적금 금리보다 더 높은 이자를 주는 어떤 그 상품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입하러 갔습니다. 은행에. 가입하러 갔는데 이게 가입 조건 중 하나가 그 가입하는 시기로부터 2년 전까지 계산해서 1년에 3,700 이상을 벌면은 가입이 안 돼요. 근데 제가 그거 넘게 받아가지고 가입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세전 3,700을 넘게 받았다는 건 100% 팩트입니다. 정말 한치의 과장도 없어요. 4년 차면 제가 하사 5호봉인가 6호봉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저는 현역 부사관이라 호봉이 조금 더 높았습니다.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몇 호봉 차이 그딴 거 연봉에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1호봉에 한 5만원인가 올라요. 1년에 1호봉 오르고요. 아무튼 제가 하사 시절에 3,700을 넘게 받았으면 단순 계산으로도 한 달에 300이 넘죠. 그때 제 나이가 26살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군인을 빨리 시작한 나이도 아니었어요. 그러면은 세전으로 25살에 월에 300씩 벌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물론 그 제가 말한 3,700이란 연봉에는 이런 보너스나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된 거예요. 보너스라고 하면 이제 대표적으로 명절 보너스가 있고 떡값이라고 하죠. 그리고 성과상여금이 있습니다. 근데 떡값도 그렇고 성과상여금도 그렇고 어쩔 땐 받고 어쩔 땐 안 받고 이런 돈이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받는 돈이에요. 무조건 100% 받는 돈이에요. 감봉을 받을 만큼의 중징계를 받는 게 아니라면 무조건 들어오는 돈이에요. 본인이 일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냥 무조건 받는 돈입니다. 근데 본인의 급여에 타격이 갈 정도의 징계를 받았다면 그거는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보너스나 이런 것도 좀 연봉에 포함을 했습니다. 실제로 저는 월에 한 250 정도 받았어요. 한 3, 4년 차쯤에는. 뭐 성과상여금 나오면은 한 400도 넘게 받고, 물론 누군가는 그게 뭐가 맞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군인 돈 많이 번다 이게 아니라 그렇게 못 벌진 않는다 이겁니다. 이게 너무 좀 그 부사관 이미지가 좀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돈도 못 벌고 약간 그런 직업이라는 이미지가 되게 강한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이게 군인이라는 게 사실 진짜 어디 가서 떳떳하고 멋있는 직업이잖아요. 근데 자꾸 그 돈 없는 이미지가 저는 별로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많은 건 아닌데 어쨌든 좀 안타까웠습니다. 그게. 그렇게 없이 사는 사람들이 아닌데 군인들이. 이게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부사관으로 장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한 4, 5년 차에는 장기가 확정이 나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중사 진급을 하고 한 6, 7년 차만 돼도 목돈으로 한 1억 넘게 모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6년 차, 7년 차면은 통상 이제 20대 후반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는 20대 후반에 모아둔 목돈이 1억이 넘게 있고 월에 300 이상씩 따박따박 들어오고 어느 정도 경력도 쌓인 직업이 그냥 평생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근데? 아닌가요? 그래서 제가 뭐 부사관 까는 영상도 솔직히 좀 올렸는데 그래도 제가 부사관을 괜찮은 직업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족같은 일도 많은데 확실히 장점도 있어요. 물론 저도 솔직한 마음으로는 간부들 월급이 좀 더 올랐으면 좋겠어요. 그렇지만 간부 중에서도 이 부사관을 선택을 하신다면 제가 다른 공무원이 얼마나 되기 힘든지는 잘 모르겠어요. 부사관도 공무원입니다. 참고로 하사가 9급 공무원이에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대한민국에서 공무원증을 가장 쉽게 받을 수 있는 직업이 부사관이 아닌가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왜 쉽게 될 수 있냐고 말할 수 있냐면 부사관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제가 실제로 쉽게 됐기 때문이에요. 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부사관이 군에서 정말 중요하고 반드시 필요한 직업이지만 그걸 떠나서 부사관 되는 건 솔직히 존나 쉽습니다. 진짜로. 기회가 된다면 제 병사 생활 때 부사관 도전기 영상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때도 참 진짜 골 때리는 일 많았는데 정리하면 부사관은 대한민국에서 정말 가장 쉽게 공무원이 될 수 있는 방법이다. 그리고 오늘의 주제였던 돈. 돈을 못 번다는 인식이 굉장히 많은데 실제로 그렇게 많이 벌진 않지만 또 그렇게 없이 살진 않는다. 잘 먹고 잘 산다 그래도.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